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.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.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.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칠 절 말씀. 아멘. 겸손하라. 더 내려놓으라. 더 낮아져라 라시는 하나님. 바라보면 볼수록 한없이 영광이신 하나님. 서고 앉고 걸을 수 있음에, 잠을 자고 깨어 기도할 수 있음에, 주의 성전에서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영광 주심에, 그리하심에 그리 아니하심에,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저 감사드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. 지금 처한 그 자리에서 주의 충성된 종이 되어 주의 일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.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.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. 기쁨으로 즐기게 하시고 막힌 모든 담 뚫리는 역사 있게 하시며 모든 이들과 화합하고 소통한 하나님의 전달자 되게 하소서. 주님 주시고 흠뻑 적셔주시는 한없는 사랑으로 오늘도 나아가 승리하게 하소서. 길 잃은 한 마리의 양을 찾고 주의 나라로 소개하는 귀한 오늘로 축복하시며 고마우시고 은혜의 시간표로 덧입혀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